자, 안녕하세요. 준서현서티비의 현서입니다.
아니요, 저는 준서현서티비의 준서입니다. 자, 크리스마스가 다가오잖아요. 그래서 제가 준비한 것이 있습니다. 이거 먼저 받으시죠.
오, 이것은
자, 여러분 이게 뭔지 아십니까? 이거 블랙 고스트볼 제트 어둠 큐브입니다. 자, 하나 더 있습니다. 자, 이것도 한번 받으시죠.
어, 이것은
오, <laughs> 이거 뭔지 아시죠? 합체 고스트 제트 디럭스 투입니다. 어, 요즘 박수만 많이 치는 것 같아요.
근데 박세인 친구인가요?
자, 블랙 고스트볼 제트 어둠 큐브 먼저 볼 테니까 그 합체 고스트 제트 디럭스는 일단 두시죠.
압수되네.
압수! 자, 먼저 개봉 좀 해주시죠.
자, 개봉 박스.
오, 개봉됩니다. 오, 처음 뜯어보는 거라서 설리네요.
아,
설리는 게 아니라 설레는 거. <laughs> 오, 기도현이 우리를 반겨주고 있네요.
아니요. 전혀.
완전 달라.
어, 안녕하세요. 저는 형이, 현입니다.
좀 더 뒤로 좀 해주세요, 캐릭터.
일 호.
네, 좋습니다. 거기 있다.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현용입니다.
안녕. 오, 멋있네요.
음,
왜요?
음, 안녕하세요. 저는 아무것도 모르는 정체불명의
정체불명? 이거 그거 옛날에 고스트볼에도 있었어요. 자, 이거 딱지가 들어있네요.
네, 현용.
딱지.
역시 강력합니다. 현용은.
주비보다 안 강력하다고 들었네.
해보고 싶. 주비는 천, 천인가요?
강력한데요? 어, 어, 고스트, 고스트볼은 언제 뜯어주나요?
주비, 주.
<laughs> 어둠 큐브. 어, 어둠 큐브도 상당히 멋. <laughs> 야, 뭔가 박사야 되는데요? 어.
자, 여기 고스트볼도 있습니다.
자, 구성품은,
이거 정체불명 이.
구성품은 고스트볼 끼는 거 두 개와 현, 기도현, 그 다음에 현룡, 기도현 딱지들,
음, 피규어. 딱지. 그 다음 어둠 큐브.
네, 기도현 딱지, 현룡 딱지, 어둠 큐브, 고스트볼, 블랙 고스트볼 Z가 있습니다.
와.
자, 이제 한번 고스트볼에 그 기도현 한번 넣어보시죠.
뭐부터 하죠?
기도현.
어, 음, 기대요.
아, 이거 스위치를 켜야죠. <laughs> 나의, 나의 작전이 속아 넘어가다니.
음,
<laughs> 나는 어둠의 퇴마사 현이다라고 말하네요. 뭔가, 어, 나는데 다.
누구 소환한다는 거지?
어, 현룡을 소환하는 느낌인데요? 이거 이렇게 좀 보여주세요. 기도현이 모습이 안 보여요.
얍삽이.
이렇게요. <laughs> 날 따라가면 아직 부족. 소멸 집행! 오, 뭔가, 마, 이, 뭔가, 멋있는데? 얄미워.
너무 얄미워.
꽂으세요. 꽂아. <laughs> 파워 큐브.
I am. 빛내, 빛이 납니다.
네, 여기 빛이 나네요.
처음, 처음 파워큐브를 보는 거여서.
오, 파워 큐브.
응?
그냥 꽂으면 돼요.
어?
그냥 꽂아요.
아, 메카는, 어?
이야, 어둠의 힘이라고 말하네요. 자, 그, 네?
뭐죠?
뭐죠? 뭐,
누굴 또 소환한다는 거지?
자, 그, 그 기도연 빼고 현룡을 한번 넣어보시죠. 현룡이 좀 기대되는데요.
어둠 큐브도 잠깐
아, 어둠 큐브, 아, 어둠 큐브 빼세요, 일단.
이거 안 빼지는데? 응?
힘이 없죠? 뭐지? 팽어펑 이펙트가.
오, 오, 간지납니다, 간지.
아, 어둠에 심해지는 용, 현룡.
간지납니다.
네, 은원기랑 싸울 때 나왔던 것 같은데.
포스가 진짜 누구보다 남달랐죠.
네. 네, 다른 고스트보다 최고예요.
응? 응?
그냥 후어 비명만 지르.
층간소음 조용히 해주세요. 검은용이, 검은용이 너잖아.
날아오르기 싫은데. <laughs> 명령을 시키는 자기 자신한테?
응?
참 뭐지?
응?
어, 왜 뭐 기도연이 기도연이 왜 나와? 아, 파워큐브를 꽂으라니까요.
아, 왜 내가 애를 봤지?
<laughs> 파워큐브를 꽂으면 되는데.
다시 한 번. 다시 한 번 보네.
아, 파워큐브 안녕. 다시 한번 보내요. 저걸 왜 꽂기 힘들어하는 거지?
아, 쇠 힘.
나 이거 이렇게 보여주시죠. 아, 어둠 큐브 보이게요. 오, 뭔가 넣는 거 최고인데요?
어?
자, 이게 불빛이 나간다고 들었거든요? 자, 한번 불을 꺼보겠습니다. 한번 이, 그것을 기도하는데 비춰봐요. 자,
어? 이거, 이거만 빛나는데?
네?
뭘, 뭘 눌러야 되는 거지?
잠깐만, 얘가 이상? 아, 예, 그거요.
아, 돼.
자, 불을 한번 꺼보겠습니다. 한번 기도하는, 기도하는 한테 한번
아, 눈 색깔이 변하는 거니까.
눈 색깔이 변했나요?
눈 색깔이 변하는 건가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자, 하겠습니다.
응? 그냥 빛만 나는데.
오, 근데 빛나는 것도 뭔가 멋있는데요?
어, 준서씨?
오, 뭔가 손전등 같아요.
음, 아, 눈이 분홍색 같겠는데요?
근데, 어, 너, 아, 눈이 분홍색이 돼요?
눈이, 눈이 분홍색 같아요. 오, 분홍색이에요.
오, 눈이 분홍색이 된다고 합니다. 현룡을 한번 보시죠, 현룡.
현용아.
안 보이겠지만, 보이죠.
현용도 그냥 분홍색이에요.
<laughs> 뭐 별거 없는 거예요?
분홍색을 좋아하나 봐요. 켜주세요. 어두워요.
오케이.
자, 안녕하세요. 이제,
<laughs> 뭘 안녕하세요.
이제 이거 어디죠?
옆으로 치워주시죠.
이제 인사하러 갑시다.
전원을 꺼주시죠.
안녕, 안녕, 안녕.
아, 우리,
이것도 배터리가 있네요.
아, 이거? 보여줘야죠. 걔네들은 계속 보여주세요.
둘, 둘!
아니, 그거 좀 더 기도한 뒤로 하세요.
어둠, 뭐였지? 어둠 큐브 누워있는 게 더 낫죠?
네, 어둠 큐브 누워있는 게 뭐, 아, 거기다 그냥 두세요.
정, 정찰, 정찰병이요?
자, 그리고 이제 못 뜯어봐야지 알겠죠? 자, 이겁니다.
네, 음, 쓰레기는 버려야죠.
<laughs> 쓰레기. 쓰레기가 됐네요.
뜯어보겠습니다.
자, 합체 고스트 G 디럭스 투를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laughs> 막 같이 쓰러졌는데요?
뭔가, 어, 이건 뭐지?
불쌍해. 어, 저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 저 금비, 금비.
어?
<laughs> 잠깐만, 그게 그냥. 아, 쓰레기 스티커 안 돼.
<laughs> 쓰레기는, 쓰레기는 이따가 보고.
쓰레기를 이따가 본다. 자, 아, 그거는 위로 올려주셔야죠. 뭔지.
자, 이거는 금비의 집입니다.
<laughs> 집이라고요? 어, 집이 마법진이 그려져 있네요. <laughs> 네.
네, 맞습니다. 자, 자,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은 아니고, 그냥, 그냥 진흙에, 진흙 들고 있는 뿔만 달려있는, 뭐였더라, 이름이?
주인, 주인?
<laughs>
<laughs> 이름을 모르면 블랙 웬디고잖아요.
블랙맨디고!
어, 진흙을 들고 있는. 자, 이제
우리 아직 번개 큐브도 없어.
자, 블랙 웬디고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쿠쿠로 빙봉.
<laughs> 뭔 거꾸로 핑퐁이에요. 자, 일단 여기다 진흙을 날리고 있고요. 근데 왜 손이 없는 거 저는 아, 손이 있구나. 여기 여기 쪽에 손이네요. 손.
지금 지름 싸대구를 날리는 거 중입니다.
아니. 자, 이거 다시 내, 자, 이거 다시. 아, 그리고 아까 기도연 좀 보여주세요. 기도연도 같이 봐야 하거든요.
잘가 기도해, 쿠쿠로 빙봉.
오, 기도연 포스 있어요. 오, 기도연, 오.
내가 제일 크다, 쿠쿠로 빙봉.
네, 여기요.
<laughs>
현룡도 한번 보여주시죠.
나는 검은 용이다.
<laughs> 검은 용이다. 오, 이거 멋있어요. 근데 현룡아 늙었니? 왜 하얀 머리가 어,
근데 이 상황을 내가 나한테 명령을 시키고 있는 것 같다, 쿠쿠로 빙봉.
어 이상한요?
자, 이제
시간을 한번 되돌려 보셨나? <laughs> 어.
안녕, 나는 쿠쿠로 빙봉이야.
아, 뭔 계속 거꾸로 빙봉이 자감미자기입니다, 여러분.
번개장갑 미장인데요.
어, 그런가?
내 이름은 모르더니 쿠쿠로 빙봉.
아니.
자, 그 다음은 이제 딱지입니다.
딱지.
정말 맛있는 딱지.
어, 이거는 지금 삼백오십짜리의 쓰레기에 거의 가까운 거 있고요.
아, 블랙 웬디고 불쌍해. 신비아파트 재고랜턴 없을 때 활약을 좀 했는데 불쌍해졌어.
죽었는데요.
네?
이렇게 제구를 하는데 그냥 죽었는데요.
그건 아니죠. 어.
그 다음 얘는 잠깐비적이 화력 뭐였더라?
<laughs> 얘는, 아, 이제 나왔었어요.
알아요.
안 나왔었나?
근데
<laughs> 저, 저 뭐.
아예 창단 중에 슛 뚝배기.
나, 안 나왔었던 걸로 알고 있는데.
미자기 편에 나왔, 아니 좀비 편에 나왔습니다. 은원기 편에. 아니 마, 마지막에 내 두 점 맞추기.
아, 은원기 편에. 아, 일단 내려놓으세요. 내려놓으세요. 자, 일단 이렇게 바꾸, 아, 잠깐, 자간미작이죠. <laughs> 자간미작이죠. 어!
나라 뚝배기.
자, 자간미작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걸로 합체는 안 하나요?
아, 잠깐만요. 빼, 빼.
응?
뭔가 금색을 된 거냐. 팍팍.
여기 밑에 쓰레기가 더 있었네요. <laughs>
쓰레기는,
분리수거합시다.
어, 쓰레기, 안 돼.
맛있겠다.
<laughs> 쓰레기 맛있는. 자, 그리고 저희 집에 미자기가 없습니다. 그래가지고 쟤는 자간미자기는 합체를 못하고, 자,
미자기가 실종됐. 여기 미자기도 쳤습니다. 써 있습니다.
자, 이거 받으시죠.
이건 뭐지?
아, 오랜만에 보죠?
와, 대머리다.
웬디고.
<laughs> 같은 대머리.
대머리라고요? <laughs> 이것도 보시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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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친구들 저희가 리뷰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오랜만이죠?
와, 얘가 둘이 합쳐서 싸서 만드는 거다. 채다. 아파. 아니, 어, 오랜만입니다.
자, 거기다 이제 넣어보시죠.
안 껴져.
<laughs> 아니, 당연히 안 껴지죠. 그 제트 아닌데.
잠깐만요.
야, 성기에 넣어있는 건 알고 있죠?
자, 여기 꼈고요.
저기요! <laughs> 거기 아니에요!
<laughs>
빨리 제대로 해주시죠.
어, 어디 쪽이 어디였더라? 여기가 성기.
멍청아. <laughs> 저기요, 그걸 왜 못하세요?
쑤셔넣. 살려줘. 으아!
안 껴지나요?
진흙은 진흙에다 두고,
아, 블, 블랙 아이드가 잘 보이는데요? <laughs>
얼음은 얼음은 콩깍지에 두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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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얘는 쑤셔넣고, 무거, 무거우니까 무거우니까 쑤셔넣고, 응?
쓰시면, 자, 그거 이제 줘보시죠. 자, 여기 저한테 주세요. 저한테 주세요.
아, 좀 더 들어가.
아, 자, 자.
됐습니다. 오랜만에 상황극.
자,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상한 것 같고요.
<laughs> 살려줘.
자, 아, 잠깐만요. 자, 여기 딱 대고요. 여기 위쪽을 누르면 바뀌고요. 웬디고 블랙 아이드. 어, 이고
이단옆차기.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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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어떤 소리가 들리는데. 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일단 얘네 빼주시죠. 저기요, 그 이상한 상황은 그만하세요. 우, 웃기지도 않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What?
안녕하세요.
저, 자, 걔는 필요 없는 일 주시죠.
어?
살려주세요.
자, 그리고 이게, 이게 그, 이 합체 소환구를 낄 수 있다는데, 저기요, 그것 좀 내려주세요.
이게 딱지치. 근데,
자, 그래서 제가 준비했습니다. 이거 많이 보셨겠죠?
근데 저희가 팔,
이거 합체 고스트 때 보셨을 겁니다. 저기요, 당신이, 어.
저희가 팔천, 저희가 팔척키 녹수기, 그러니까 저희가 팔척키 녹수기, 저희가, 저희가 팔척키 탈환기, 녹수기, 시건기, 현혹기, 포이마스터 딱지를 가 장산 탈환기, 망고가 딱지가 전부 날라가 버렸습니다.
자, 이거 당신이 드세요. 힘들어요. 네. 현우? 어딘가에 있습니다. <laughs> 자, 자, 일단은 한번은 눌러보세요.
우선 찾아보면 알겠죠? 잠깐만요.
아, 잠깐만, 저희, 저, 다 보이게 해주셔야죠. 자, 눌러보세요.
아니, 다음에 빙글빙글 돌아가는 빙글빙글 돌아가는 빙글
눌러. 다 다르게 돌아가는데요? <laughs> 오, 멋있지 않아. <laughs>
빙글빙글 돌아가는 뒤로 뒤로 빙글빙글 돌아가는 빙글빙글
아, 상당히 좋네요. 여기요, 조용히 하세요.
빙글 빙글 돌아가는.
아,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아, 저기요.
네.
일단 조용히 하시고요. 자, 오늘, 어, 오늘 크리스마스, 어, 좀 있으면 다가오거든요? 자, 오늘 저, 제가 준비한 장난감 어떠셨나요?
다 함께 부딪히되 동네 앞.
아, 저기요, 저기요, 제 말 들으세요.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장난감 어떠셨나요? 아, 저기요, 스티커는 내려놓으세요.
재밌었습니다.
저한테 주세요. 스티커 압수.
<laughs> 여기 뺏어보세요.
자, 오늘 제가 가져온 것 어떠셨나요?
재밌었습니다.
자,
정말 재밌었나요, 코코로비스?
자, 근데 있잖아요.
네.
여태까지 디럭스 원, 디럭스 투, 디럭스 쓰리 를 리뷰했었잖아요. 합체 고스트랑. 그리고 이거. 그리고 거기 중에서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들었습니다. 아, 어떤 게 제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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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얼음 부숴.
<laughs> 자, 오늘 리뷰 재밌었나요?
네, 둘 다 부숴버려.
여기요, 그만하세요.
네.
근데 여기서 공통점이 있어요.
뭔가요?
다 뿌리 끼고 있는데 귀도현만 없어요.
어, 난 인간이니까 물이 없겠지.
자, 그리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 늙은 할머니라면.
자, 인사해 주시죠.
그럼 안녕, 코코로비보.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말아요. 알람 설정도 안녕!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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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코로비보.
코코로 빙봉!